복희네 일 플러스 일 돋보기 노안 블루라이트 안경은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많은 분들이 가볍고 휴대하기 편하다고 극찬하시더라고요. 접이식이라 가방에 쏙 들어가고 두 개 세트라서 하나는 집에서 하나는 외출할 때 쓰기 딱 좋아요. 디자인도 귀엽고 독특해서 착용할 때 기분도 좋아진답니다. 또한 블루라이트 차단 기능이 있어 스마트폰 사용 시에도 눈 보호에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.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해서 만족도가 높아요. 정말 추천드립니다. 접이식 꽃테 휴대용 돋보기테 안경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가벼운 착용감 덕분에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색상도 너무 예쁩니다. 특히 레드 계열의 디자인이 어머님께 잘 어울릴 것 같아 선물로 딱입니다. 여러 리뷰에서도 착용감과 디자인에 대한 칭찬이 많았고 소재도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주를 이루었습니다. 이런 제품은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추고 있어 더욱 추천하고 싶네요. 당일 배송으로 빠르게 받아볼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보니엘 안경걸이 루페 돋보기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가볍고 작은 사이즈 덕분에 선글라스를 착용한 상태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특히 가까운 글씨를 읽을 때 큰 도움이 됩니다. 다만 파우치가 조금 타이트하게 만들어져 있어서 조심스럽게 넣어야 하는 점은 아쉽네요. 전반적으로 실용적인 제품으로 안경과 함께 사용하면 더욱 좋습니다. 매일 사용하는 소중한 도구로 추천드립니다.